여러분, 먼저 오늘 네 번째 기도의 필요성인데 맨 앞에 목차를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한번 목차를 한번 보시면, 자, 맨 앞쪽에 있죠? 그렇죠? 한번 다 펴셨습니까? 보시면 우리가 지금 어디에 있는지 한번 이 지도를 한번 확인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보면 지금 4장 기도의 필요성을 보고 있는데 1장부터 11장까지는 전체 큰 주제가 뭐죠? 이것이 기도의 원리입니다. 원리는 뭐죠? 가장 근본이 되는 거예요. 근본이 되고 이것에 따라 작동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목사님 그건 다 좋은데 어떻게 하면 응답받습니까? 그건 나중에 이제 <laughs> 나오는 거예요. 그죠? 지금 뭐 처음부터 그렇게 우리가 먼저 그런 것까지 공부하기 이전에 가장 가장 근본적으로 언제나 여러분 잊지 말아야 될 것들을 지금 첫째 날부터 11번째까지 다루고 있어요. 여러분 한번 떠올려 보면 첫째 날 우리가 배웠던 거, 우리가 방금 찬양했지만 기도는 뭐라 그랬습니까? 첫째 날 분명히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내가 하나님을 부르는 거, 물론 기도죠. 넓은 의미에서 다 기도가 맞아요. 우리는 다 기도가 뭔지 알고 있어요. 그러나 더 정확히 알아야 될 것은 기도는 주님이 내게 먼저 오신 거예요. 그죠? 오신 걸 문을 열고 맞이하는 게 기도지, 안 계시는 주님을 주님 어디 계십니까? 기본적으로 그게 기도는 아닙니다. 그죠? 내게 먼저 오신 주님께 내 마음의 문을 활짝 여는 게 기도다. 그게 원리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다른 건 세세한 것들은 다 잊어도 좋습니다. 그러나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가장 중요한 핵심 한 가지만 꼭 이렇게 붙들고 가면 좋겠는데요. 오늘 4장 다시 돌아와서 펼치시면, 자, 오늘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기도의 필요성. 다시 한번 따라합니다. 기도의 필요성. 네, 그렇습니다. 기도가 왜 필요한지 오늘 나누려고 하는데요. 우리 빌립보서 1장 3절에서 11절까지입니다. 어제는 우리가 빌립보서 4장 본문 나눴는데 그 4장에 나온 그 원리를 조금 확장시켜 놓으면 이 1장에 나눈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이다. 이렇게 이해하실 수 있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째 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이는 우리를 향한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아멘. 자, 여러분 본문 말씀 보면 먼저 이렇게 밑줄을 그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3절에 맨 마지막에 감사의 밑줄을 그시고요. 4절에 두 개를 밑줄을 그으면 됩니다. 첫 번째 간구, 그 다음에 기쁨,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세 가지가 뭐가 됐죠? 첫 번째는 감사, 두 번째는 간구, 세 번째는 기쁨. 이 세 가지 뭐가 딱 떠오르지 않습니까? 감사하라, 기뻐하라, 기도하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 17, 18절에서 말했던 그 정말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종말을 기다리다가 어찌할 줄 몰라 방황하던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썼던 그 권면이 이제 사도 바울의 삶이 된 거죠. 삶이 돼서 뭔들 말만 하면 감사하라, 기도하라, 언제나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고 기뻐하라, 이 세 가지 원리가 사도 바울의 삶의 원리가 됐고 권면의 원리가 됐어요. 그래서 이게 그냥 부지불식간에 사도 바울의 글 속에서 이렇게 불쑥불쑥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렇죠? 여러분 그런 삶을 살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데 쉽던가요? 항상 기뻐하게 되는가요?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이게 이렇게 되던가요? 어떻습니까? 이 설교야 뭐 골백번을 들었지만 아이고 항상 기뻐하긴커녕 가끔 기뻐하기도 힘들어요. 그죠? 쉬지 말고 어떻게 쉬지 말고 기도해. 이게 정말 이거 어려운 일입니다. 말이 그렇지 바울 만나면 한번 따지고 싶을 정도로 말이 그렇지 그게 쉬지 않고 어떻게 기도합니까? 그죠? 이게 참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가 필요하다, 기도의 필요성에 대해서 나오는데 여러분 세세하게 하나하나 하나씩 이렇게 나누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면 됩니다. 제가 둘째 날 여러분들과 말씀 나눌 때 아마추어 기도자가 되지 맙시다, 그 말씀 드려서 기억나십니까? 우리 아마추어 기도자는 어떤 아마추어 기도자가 어떤 거죠? 119 기도자예요. 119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죠? 필요할 때만 주여 이렇게 막 필요할 때만 몸이 아프고 그럴 때 말 구급차 불러 이럴 때 필요할 때만 득달같이 하나님 찾는 그런 기도자. 물론 그렇게라도 기도하면 다행이지만 그럴 때만 기도하면 이건 정말 아마추어 기도자입니다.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반대말로 제가 프로 기도자 이렇게 했더니 그 좀 표현이 이상해요. 그래서 제가 표현을 바꿨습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탁월한 기도자.
큰 목소리로 따라합니다. 탁월한 기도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탁월한 기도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탁월한 기도자가 될 때 비로소 사도 바울이 말한 이 세 가지 원리가 우리 삶 속에서 녹아져서 여러분, 그럴 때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는 겁니다. 정말로요. 그렇죠? 예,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가 응답하리라 말씀하셨죠? 아마추어 기도자들한테 예수님께서 그 말씀 응답하면 큰일 납니다. 예. 아마추어 기도자들, 정말 필요할 때만, 하나님 필요할 때만 찾고 이런 아마추어 기도자들한테 만약에 정말 하나님이 그런 기도자들이 구하는 대로 다 응답해 주신다? 그럼 정말 난리 날 겁니다. 100억 주옵소서 뜬금없이 아마추어 기도자들이 막 이렇게 뭐 구하는 대로 다 주신다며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 그 사람은 아마추어 기도자가 되는 거예요. 그죠? 예. 내가 주님 안에, 주님이 내 안에 거하는 그 경지에 나아가는 사람이 비로소 탁월한 기도자가 되는 거죠. 예. 그리고 우리가 기도자로서 가장 큰 목적은 뭐냐? 주님 응답해 주시옵소서. 응답 받는 것 당연히 중요하죠. 기도의 목적이 되죠. 그러나 더 큰 목적이 있다면 한번 따라합니다. 다시 한번 따라합니다. 탁월한 기도자가 되자. 다시 한번 큰 목소리로 따라합니다. 탁월한 기도자가 되자. 그렇습니다. 여러분, 잊기 전에 미리 말씀드립니다. 오늘 여러분 무엇보다 기도하실 때 주님, 저는 탁월한 기도자가 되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알고 주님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주님 안에 거하는 탁월한 기도자로 살겠습니다. 그럴 때 무엇이든지 구하라 라는 주님 말씀이 여러분의 말씀이 되는 거예요. 아마추어 기도자에 머무는 순간 그 말씀은 결단코 우리가 죽을 때까지 그 말씀을 내 말씀으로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그 축복을 누릴 수가 없단 말입니다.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여러분, 탁월한 기도자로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3절 4절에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순서만 달랐지 사도 바울의 삶의 원리, 기도의 원리대로 그 빌립보 교인들을 향하여서 축복하면서 이렇게 말하고 있지요. 5절 6절 보면 여러분 보십시오. 첫날부터 이제까지, 그죠? 5절에는 그렇게 돼 있고요. 6절에는 비슷한 표현이 있습니다. 착한 일을 시작하시니까 언제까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곧 처음부터 끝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3절, 5절, 6절에서 바울이 똑같이 얘기합니다. 첫날부터 이제까지 착한 일을 시작하시니까 예수의 날까지. 그러므로 언제나, 그죠? 언제나 과거로부터 현재까지 그리고 미래까지 항상 너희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함을 내가 확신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정말 위대한 바울 사도에게 확신을 받는다라는 거, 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이것은 인간적인 확신 아닙니다. 우리 의리를 믿냐 뭐 이런 얘기도 아니에요. 그죠?
그들의 삶을 보고 그들의 삶이 믿음의 경지가 점점 점점 올라가는 걸 보았을 때 바울로 하여금 이런 축복을 받을 수 있었던 거죠. 이 너무나도 참으로 아름다운 교제, 이런 것이 참다운 교제입니다. 여기 보면 여러분 5절 말씀에 보면 밑줄 하나 더 그어야 될 게 있습니다. 참여의 밑줄을 그으십시오. 참여의. 그리고 그 참여가 7절에 또 나옵니다. 7절 마지막 구절에 어떻게 나옵니까? 다 나와 함께 은혜에 뭐 했다고요? 참여한 자 됨이라. 똑같이 참여입니다. 참여했다라는 게 뭐죠? 참여했다라는 거. 참여했다라는 거. 참가했다 이런 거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게 우리가 잘 아는 단어예요. 어떤 단어입니까? 이게 코이노니아예요. 코이노니아. 헬라어 단어 코이노니아입니다. 근데 코이노니아는 그냥 무슨 동네 뭐 족구, 동네 축구 이런 데 참여하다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신약 성경 시대 때 코이노니아라는 말 우리가 너무 쉽게 흔하게 막 오늘날 교회가 이걸 거의 남용 수준입니다. 남용 수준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코이노니아는 원래 어떤 의미가 있느냐? 한 배를 탔다는 의미예요. 한 배를 탔다는 의미. 한 배를 탔다는 의미는 무슨 뜻입니까? 같이 살고 같이 우리 이제 한 배 탄 거야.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그죠? 이런 말 우리 하잖아요. 한 배를 탔다는 건 나는 당신과 함께 운명을 함께 합니다. 당신과 함께 죽고 당신과 함께 살겠습니다. 이게 코이노니아의 기본적인 의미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우리 뭐 어디 나가서 그냥 다과회 하고 그냥 룰루랄라 놀러 다니는데 우리 지금 코이노니아 하고 있어 이렇게 얘기하면 그게 되겠습니까? 물론 넓은 의미에서 1000분의 1 정도의 의미는 들어가 있지만 우리가 정말 중요한 이 코이노니아 참여의 의미는 그런 게 아니죠. 내가 목숨 걸고 당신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렇죠? 당신도 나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이런 관계, 이런 끈끈한 그리스도 안에서의 관계가 형성될 때 비로소 우리가 뭘 할 수 있다? 코이노니아, 참여한다. 서로 내가 그대의 삶에 참여합니다. 나의 삶에도 참여해 주십시오. 그래서 교회는 참여 공동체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런 진정한 의미에서요. 그냥 여러분 교회가 무슨 클럽처럼 기수 따지고 나이 따지고 이러면 이거 교회라고 볼 수 없어요. 예, 진정한 의미에서 교회 공동체 아닙니다. 그건 그냥 클럽이에요. 클럽입니다. 그렇죠? 그냥 유지하면 되는 그런 클럽이에요. 이게 저 유명한 미국의 복음주의자들이 끊임없이 지적하는 거죠. 그리고 교회는 어떤 교회가 있습니까? 여러분, 클럽으로서 교회가 있고 또 박물관 같은 교회가 있다 이렇게 얘기해요. 예. 가면 정말 박물관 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난다. 살아있는 느낌이 안 든다. 오래돼서 이렇게 굳어있는 것 같다. 그런 얘기를 미국의 복음주의자들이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 큰일 난 겁니다. 교회가 박물관 같다 이런 느낌을 주면, 클럽 같은 느낌을 줘도 정말 <clears throat> 큰일 난 거지만 박물관 같다 교회가, 이건 정말 난리 난 겁니다. 미국 교회들이 왜 죽어갔습니까? 박물관 되다가 그냥 그렇게 문을 닫아버린 거예요. 예, 순서가 그렇습니다. 클럽처럼 되다가 박물관 되다가 그리고 문을 닫은 거예요, 여러분.
교회가 이렇게 된다는 건 정말 끔찍한 일이죠. 끔찍한 생각만 해도 끔찍한 일입니다. 여러분, 클럽도 아니요, 박물관도 아니요. 교회는 언제나 하나님의 살아있는 공동체로서 우리가 언제나 만날 때마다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뜨겁게 기도해주고 사랑해주고 보듬어주는 그런 믿음의 공동체가 되어야 하겠죠. 자, 그런 과정을 통하여서 자세한 말씀을 다 드릴 수는 없지만 9절, 10절, 11절 말씀 보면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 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9절, 10절, 11절 이것을 이루면 그 사람은 어떤 기도자다? 탁월한 기도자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축복합니다. 아마추어 기도자 되지 마시고요, 탁월한 기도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탁월한 기도자가 되시면 9절에서 말합니다. 너희 사랑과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우리가 알 수 없는 그런 경지까지 우리를 풍성하게 만들어 주셔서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 삶 속에 정말 독버섯처럼 자라고 있는 악한 것이 무엇인지 잘 분별할 수 있는 그런 영적인 안목을 가질 수 있게 된다는 것이고요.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까 찬송한 것처럼 하나님의 영으로 늘 언제나 새로운 피조물, 새로운 우리 안에 영적인 감흥이 일어나서 진실하여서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것이겠지요. 11절 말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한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찬송이라고 하는 말은요, 인정받는다는 얘기예요. 갈채를 받는다는 얘기예요. 찬송이라는 말은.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생각할 때마다 야, 나 저기 생각할 때마다 박수 쳐주고 싶어, 이런 마음이 든다면 이게 얼마나 감격스러운 일이겠습니까? 제가 여러분들 다들 한 분씩 한 분씩 너무나도 복되지만 특별히 우리 오재근 장로님이 둘째 날부터 지금 매일 나오시잖아요. 이 길도 험한데 새벽에 잘 안 보이시는데 운전하고 나오신단 말이에요. 여러분 보면 박수 쳐드리고 싶지 않습니까? 그런 마음이 들죠. 그죠? 우리도 그런 마음이 드는데 여러분 이렇게 모여서 우리가 함께 코이노니아로 이렇게 함께 모여서 기도하는 거, 우리도 서로 보면 야, 나왔구나, 새벽에 또 봤네, 서로 박수 쳐주고 싶은데 하나님이 우리의 앉아있는 이 모습을 보면 얼마나 박수를 쳐주고 싶겠습니까? 여러분 보십시오. 그래서 11절에 이런 기도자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우리 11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축복합니다. 탁월한 기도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탁월한 기도자가 될 때 여러분은 하나님의 영광이 되고 하나님으로부터 박수받는 그런 사람이 되리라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를 그래서 하는 겁니다. 기도가 필요한 이유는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주님, 뭐 우리 자식 복되게 해주시고 복받게 해주시고 이러기 위해서 하는 거는 어떤 기도자라고요? 아마추어 생짜 초보 기도자들이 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경우 보면 평생을 예수 믿는데 그냥 초보 기도자로 평생을 사는 경우도 많아요. 이건 너무나도 안타깝고 불행한 일입니다. 여러분, 기도하면 탁월한 기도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여러분 안에 거하시고 여러분 안에 하나님 안에, 여러분 안에 하나님 거하셔서 하나님의 뜻이 여러분의 뜻과 정말 맞닿아서 무엇이든지 구하라. 네가 원하는가 하면 내가 뭐든지 다 해주겠다. 나는 너를 볼 때마다 박수가 절로 난다. 이런 칭찬받는 기도자. 그러기 위해서 기도가 참으로 중요한 것이 됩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 보고 한번 축복하겠습니다. 탁월한 기도자가 되십시오. 이렇게 축복하겠습니다. 탁월한 기도자가 되십시오. 탁월한 기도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럴 때에 여러분 옆에 써 있는 거, 교재에 나와 있는 거 이제 마치고자 하는데요. 그렇게 기도할 때 감사하게 되는 겁니다. 그냥 무작정 기도한다고 감사가 밀려오지는 않아요. 안타깝게도. 그렇죠? 그럴 때 기도하면 감사하게 됩니다. 그렇게 기도하면 기쁨이 충만하게 되죠. 그렇게 기도하면 확신이 생기죠. 피차간의 확신이 생기는 거예요. 아, 저 사람 기도하는 거 보니까 이제 살아날 거야. 그런 확신이 생기는 겁니다. 그렇게 영적으로 성장하는 것이고 선한 것들을 분별하게 되는 것이겠지요. 우리 한번 따라합니다. 주여! 큰 목소리로 따라합니다. 주여! 아유, 목소리 하나님 약간 주무시는 것 같은데 우리가 좀 깨워야 되겠습니다. 더 큰 목소리로 한번 따라합니다. 주여! 조금 더 크게 시작. 주여! 자, 이번에는 세 번. 아유, 누가 했어요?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랐어요, 제가. <laughs> 자, 우리 주여, 우리 세 번 한번 연거푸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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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좋습니다. 이따가 우리 함께 기도할 때도 주님 크게 부르면 좋겠어요. 우리 한국교회에서 우리 오랫동안 그런 얘기 했습니다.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하나님 나라에 가는 게 아니다. 맞아요. 여러분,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하나님 나라 가지 못합니다. 그러나 주여 주여도 못하면 어떡합니까? 주님도 큰 목소리로 부르지 못하면서 어떻게 기도자가 될 수 있겠다고 말할 수 있겠어요? 큰 목소리로 주님 불러가면서 오늘 기도하는 시간 되면 좋겠습니다.